숨을 참고 잠수를 하는 순간 거대한 그림자가 당신을 향해 돌진합니다. 눈앞이 순식간에 어두워지고 뭔가 축축하고 미끄러운 것이 온몸을 감싸죠. 정신을 차려보니 당신은 고래의 입안에 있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숨을 쉴 수조차 없는 상황. 살아남느냐 죽느냐. 고래 뱃속으로 떨어지는 순간 당신의 몸에는 상상도 못할 일들이 벌어지게 되거든요. 실제로 1800년대에 고래에게 삼켜졌다가 살아나왔다고 주장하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과연 진실일까요? 오늘은 고래에게 삼켜진다면 정확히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고래의 크기부터 생각해봐야 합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거대한 동물인 흰수염고래는 혀만 해도 코끼리 한 마리 무게와 맞먹거든요. 무게가 무려 2톤에서 3톤 정도 나가는데 이건 소형 승용차 한 대와 비슷한 무게입니다. 입안 공간도 어마어마해서 성인 기준으로 400명에서 500명 정도는 들어갈 수 있죠. 실제로 고래의 입을 펼쳐놓으면 농구 코트 절반 크기만 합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고래들은 인간을 삼킬 수 없습니다. 이유는 간단한데 목구멍이 놀랄 만큼 좁거든요. 흰수염고래의 식도는 지름이 고작 25cm 정도라서 자몽 하나도 겨우 통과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입이 크다 해도 우리를 삼키는 건 구조적으로 불가능한 겁니다. 흰수염고래가 먹는 건 주로 크릴새우인데 이 작은 새우들을 한 번에 수십만 마리씩 걸러 먹습니다. 입속에 있는 수염판이라는 구조가 필터 역할을 하거든요. 물을 입에 가득 머금었다가 혀로 밀어내면서 수염판으로 새우만 걸러내는 방식이죠. 그래서 큰 물체는 애초에 삼킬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심지어 축구공만 한 물고기도 목구멍을 통과하지 못할 정도거든요. 이런 고래들에게 인간은 너무 크고 뼈가 많아서 먹이로 적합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인간을 통째로 삼킬 수 있는 고래는 무엇일까요? 바로 향유고래입니다. 이 녀석들은 수염고래류와 달리 날카로운 이빨을 가지고 있고 목구멍도 훨씬 넓거든요. 성체 향유고래는 길이가 18m에서 20m까지 자라며 무게는 무려 40톤에서 50톤에 달합니다. 버스 3대를 합쳐놓은 것보다 더 무겁죠. 이들은 거대한 오징어를 통째로 삼켜버릴 만큼 강력한 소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향유고래의 식도 직경은 약 50cm 정도인데 이 정도면 성인 남성의 어깨폭도 간신히 통과할 수 있거든요. 향유고래는 심해 사냥꾼으로 유명합니다. 수십 천 미터에서 2000미터까지 잠수할 수 있는데 이 깊이는 에베레스트산 높이의 4분의 1에 해당하죠. 이런 깊은 바다에서 대왕 오징어를 사냥하는데 이 오징어들은 길이가 10m에서 13m까지 자랍니다. 향유고래와 대왕 오징어의 사투는 바다에서 벌어지는 가장 거대한 포식 장면 중 하나거든요. 향유고래의 몸에서 발견되는 오징어 빨판 자국이 그 치열함을 증명합니다. 어떤 향유고래는 피부에 지름 30cm가 넘는 흉터를 가지고 있는데 이건 대왕 오징어의 빨판이 남긴 흔적이죠.
1891년에 제임스 바틀리라는 포경선 선원이 향유고래에게 삼켜졌다가 살아나왔다는 이야기가 전해지는데 이 사건은 당시 전 세계적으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신문들은 앞다퉈 이 기적 같은 생존 이야기를 보도했고 바틀리는 일약 유명인사가 되었죠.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바틀리와 동료들이 대서양에서 고래를 사냥하던 중 갑자기 거대한 향유고래가 보트를 공격했습니다. 보트가 전복되면서 여러 선원이 물속으로 떨어졌고 바틀리도 그중 한 명이었죠. 다른 선원들은 구조되었지만 바틀리는 보이지 않았고 선원들은 그가 익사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들이 죽은 고래를 끌어올려 배를 가르자 고래의 위장 안에서 의식을 잃은 채 웅크리고 있는 바틀리가 발견된 겁니다. 그는 살아있었지만 상태가 심각했습니다. 피부는 새하얗게 표백되어 있었고 마치 밀랍 인형처럼 창백했죠. 눈은 완전히 시력을 잃었고 정신 상태도 혼미했습니다. 선원들은 그를 침대에 뉘이고 몇 주 동안 간호했는데 바틀리는 결국 의식을 되찾았지만 시력은 영영 돌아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의 피부도 평생 하얗게 남았고 정신적 충격으로 악몽에 시달렸다고 전해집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이 이야기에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정말로 고래 뱃속에서 하루를 보냈다면 피부 표백 정도로 끝날 리 없거든요. 실제로 고래에게 삼켜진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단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고래 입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순간 당신은 향유고래의 무시무시한 이빨과 마주하게 됩니다. 각 이빨의 길이는 약 20cm 정도인데 요리할 때 쓰는 큰 칼과 비슷한 크기죠. 그리고 이런 이빨이 아래턱에만 40개에서 50개 정도 박혀 있습니다. 무게는 한 개당 1kg 정도 나가는데 물릴 경우 뼈가 부러지는 건 순식간이겠죠. 향유고래의 턱 힘은 어마어마합니다. 물림 강도가 제곱센티미터당 약 400kg에 달하는데 이건 악어의 물림보다 강력합니다. 대왕 오징어의 단단한 머리도 한 번에 부숴버릴 정도거든요. 만약 이빨에 물린다면 살점이 찢기고 뼈가 부서지면서 엄청난 출혈이 발생할 겁니다. 운 좋게 이빨을 피해 목구멍으로 미끄러진다고 해도 문제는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고래의 식도는 어둡고 미끄러울 뿐만 아니라 산소가 거의 없거든요. 대신 메탄가스 농도가 높아서 숨을 쉬기조차 힘들어집니다. 식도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당신을 아래로 밀어내는데 이 과정은 마치 거대한 뱀에게 삼켜지는 것과 비슷합니다. 식도벽이 당신의 몸을 감싸며 조여오는 압력은 약 제곱센티미터당 5kg 정도인데 이건 전신이 타이트한 고무줄에 감긴 것 같은 느낌이죠. 이 과정에서 갈비뼈에 금이 가거나 부러질 수도 있습니다. 동시에 피부는 이미 염산에 의해 녹기 시작합니다. 염산은 우리 위장에도 있는 소화액이지만 고래의 위산은 훨씬 강력하거든요. pH 수치가 1에서 2 정도로 금속도 부식시킬 만큼 강한 산성입니다. 자동차 배터리 액체가 pH 1 정도인데 그것과 비슷한 강도라고 보면 됩니다. 식도를 통과하는 시간은 약 30초에서 1분 정도 걸립니다. 이 짧은 시간 동안에도 피부 표면이 손상되기 시작하는데 처음에는 따끔거리는 느낌으로 시작해서 점점 화끈거리는 작열감으로 변하죠. 마치 온몸에 뜨거운 물을 끼얹은 것 같은 고통이 밀려옵니다. 드디어 첫 번째 위장에 도착하면 상황은 더욱 악화됩니다. 향유고래는 소처럼 위장이 여러 개로 나뉘어 있는데 첫 번째 위장이 가장 크고 소화작용도 가장 활발하거든요. 이 위장의 부피는 약 500m 정도인데 욕조 2개 정도 되는 크기입니다.
이곳에서 당신은 한동안 머물게 될 텐데 운이 좋다면 고래가 최근에 삼킨 야광 오징어 덕분에 희미한 빛을 볼 수도 있습니다. 향유고래는 심해에 사는 대왕 오징어를 즐겨 먹는데 이 오징어들 중 일부는 생물 발광을 하거든요. 심해 생물들은 어둠 속에서 의사소통하거나 먹이를 유인하기 위해 빛을 내는데 죽은 후에도 한동안 이 발광 현상이 유지됩니다. 하지만 이 순간적인 빛의 쇼도 곧 끝나고 당신은 완전한 어둠 속에서 서서히 분해되기 시작합니다. 위장 온도는 약 37도에서 40도 정도로 체온과 비슷하거나 약간 높은 수준이죠. 위산은 단백질을 분해하는 데 특화되어 있어서 피부, 근육, 장기가 차례로 녹아내립니다. 통증은 상상을 초월할 텐데 피부가 벗겨지고 살이 녹는 동안 신경 말단이 계속 신호를 보내기 때문이죠. 처음 10분에서 15분 동안은 피부의 가장 바깥층인 표피가 벗겨지면서 극심한 작열감을 느낍니다. 이건 3도 화상보다 심한 수준인데 전신에 걸쳐 동시에 일어나는 겁니다. 30분이 지나면 진피층까지 손상되기 시작하고 1시간 후에는 피하지방과 근육 조직이 노출됩니다. 이 시점에서 신경 말단 대부분이 파괴되어 오히려 통증이 둔해질 수 있지만 그건 상황이 나아진 게 아니라 더 악화되었다는 뜻이죠. 바틀리의 이야기처럼 피부만 하얗게 표백되는 정도가 아니라 몇 시간 안에 연조직 대부분이 사라지게 됩니다. 고래의 위액에는 펩신이라는 강력한 소화 효소가 들어있는데 이 효소는 단백질 결합을 끊어버립니다. 우리 몸의 70%는 물이지만 나머지 30% 중 대부분이 단백질이거든요. 근육, 피부, 혈관, 장기 모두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죠. 펩신은 이런 조직들을 아미노산 단위로 분해해버립니다. 3시간에서 4시간이 지나면 근육 조직이 거의 녹아 없어지고 6시간 후에는 내장 기관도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손상됩니다. 첫 번째 위장에서 어느 정도 분해된 후에는 두 번째, 세 번째 위장으로 이동하면서 남은 부분까지 완전히 소화됩니다. 두 번째 위장은 첫 번째보다 작지만 산도가 더 높아서 분해 속도가 빠르죠. 세 번째 위장에서는 최종적으로 남은 큰 덩어리들이 잘게 부서집니다. 결국 뼈만 남게 되는데 고래는 이것마저 완전히 소화하지 못합니다. 뼈는 칼슘과 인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위산으로도 분해가 어렵거든요. 인간의 뼈는 약 70%가 무기질로 구성되어 있는데 특히 수산화 인회석이라는 단단한 광물질이 주성분입니다. 이건 산에도 잘 녹지 않는 물질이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남은 뼈 조각들은 고래의 장을 거쳐 배설물과 함께 바다로 배출됩니다. 고래의 장은 길이가 약 200m에서 300m 정도 되는데 축구장 3개를 이어놓은 것과 비슷합니다. 이 긴 장을 통과하는데 12시간에서 24시간 정도 걸리죠. 전체 과정은 24시간에서 48시간 정도 걸리는데 의식이 있는 상태로는 처음 몇 분을 견디기도 힘들 겁니다. 산소 부족으로 2분에서 3분 안에 의식을 잃고 5분에서 10분 안에 뇌 손상이 시작됩니다. 그 후에는 몸이 분해되는 과정을 느끼지 못하겠죠. 그렇다면 제임스 바틀리의 이야기는 완전히 거짓이었을까요? 후대 연구자들이 당시 기록을 조사한 결과 이 이야기에는 여러 모순이 발견되었습니다. 우선 바틀리가 타고 있었다는 배의 이름은 스타 오브 더 이스트호였는데 이 배의 항해 일지에는 그런 사건이 전혀 기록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당시 포경선들은 모든 사고와 사건을 상세히 기록했는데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면 당연히 기록했을 거거든요. 또한 선장의 부인도 인터뷰에서 그런 일은 없었다고 명확히 증언했습니다. 의학적으로도 위산에 하루 동안 노출되었다면 피부 표백으로 끝날 수 없습니다. 3도 화상을 훨씬 넘어서는 손상을 입었을 테고 생존 자체가 불가능했을 겁니다. 1900년대 초반에 한 연구자가 직접 실험을 했습니다. 죽은 향유고래의 위에서 채취한 위액에 고기 조각을 담가봤는데 불과 몇 시간 만에 고기가 완전히 녹아버렸거든요. 24시간 후에는 뼈를 제외한 모든 부분이 액체 상태로 변했죠. 이 실험 결과는 바틀리의 이야기가 사실일 수 없음을 증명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이야기가 퍼졌을까요? 19세기 말은 포경업이 전성기를 맞이하던 시기였고 고래와 관련된 온갖 과장된 이야기들이 신문을 장식했습니다. 사람들은 경외감과 두려움이 섞인 이야기를 좋아했고 바틀리의 사례는 그런 대중의 욕구를 정확히 충족시켰던 거죠. 실제로는 불가능한 일이었지만 당시 과학 지식으로는 그것을 증명하기 어려웠습니다. 소화생리학이 제대로 발달하지 않았던 시기였고 고래의 생태도 잘 알려지지 않았거든요. 게다가 바틀리의 이야기는 성경에 나오는 요나 이야기와도 비슷해서 종교적인 관심까지 더해졌습니다. 요나도 큰 물고기 뱃속에서 3일을 보낸 후 살아나왔다고 하죠. 이런 종교적 배경이 바틀리의 이야기에 신빙성을 더해준 측면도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고래들도 사실 인간을 먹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향유고래의 주식은 대왕오징어와 심해 어류인데 이들은 단백질과 지방 함량이 높아서 영양가가 뛰어나거든요. 대왕오징어 한 마리에는 약 150kg에서 200kg의 단백질이 들어있습니다. 반면 인간은 평균 체중이 70kg 정도이고 그중 지방은 15%에서 25%밖에 안 됩니다. 고래 입장에서 보면 뼈가 많고 지방은 적어서 별로 매력적인 먹이가 아니죠. 게다가 향유고래는 심해에서 사냥을 하기 때문에 수면 근처에 있는 인간과 마주칠 일도 드뭅니다. 향유고래의 하루 먹이 섭취량은 약 900kg에서 1톤 정도입니다. 이걸 충족하려면 대왕 오징어를 5마리에서 7마리 정도 잡아야 하는데 인간을 먹는다면 10명에서 15명은 잡아야 하는 계산이 나옵니다. 효율성 면에서 전혀 맞지 않는 거죠. 실제로 고래와 인간의 충돌 사고는 대부분 우발적입니다. 고래가 큰 입을 벌리고 먹이를 삼킬 때 근처에 있던 사람이 실수로 휩쓸려 들어가는 경우인데 이런 경우에도 고래는 즉시 사람을 뱉어냅니다. 2021년 미국 매사추세츠주 케이프코드 앞바다에서 랍스터 어부 마이클 팽커드가 혹등고래 입에 잠깐 들어갔다가 바로 뱉어진 사례가 있습니다. 패커드는 당시 수심 14m 정도에서 랍스터 덫을 확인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주변이 어두워지더니 엄청난 압력을 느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상어에게 공격당했다고 생각했지만 이빨이 없다는 걸 깨달았죠. 그는 약 30초에서 40초 동안 고래 입안에 있었는데 고래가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그를 뱉어냈습니다. 패커드는 멍과 타박상, 약간의 근육 손상만 입고 무사히 돌아왔거든요. 의사들은 그가 기적적으로 살아남았다고 했지만 사실 혹등고래 역시 목구멍이 좁아서 사람을 삼킬 수 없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뱉어낸 겁니다. 혹등고래의 직경은 약 15cm밖에 안 되거든요.
결국 고래에게 삼켜진다는 건 영화나 전설 속 이야기로만 남겨두는 게 맞습니다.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생존은 불가능하고 고래들도 우리를 먹이로 여기지 않으니까요. 바다에서 고래를 만난다면 경외심을 가지고 거리를 두는 게 최선입니다. 고래 관찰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최소 100m 이상 거리를 유지해야 하는데 이건 고래의 안전뿐만 아니라 우리의 안전을 위해서도 중요합니다. 그들은 우리를 해치려는 게 아니라 그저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을 뿐이거든요. 제임스 바틀리의 이야기는 19세기 사람들을 충분히 놀라게 했지만 지금 우리는 과학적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고래 뱃속에서의 생존은 불가능하다는 것을요.